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치와뿌꾸입니다. 오늘 광고 영상 아니고요. 어, 바로 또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또 항상 구독 많이 눌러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댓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에 맞는 또 재미난 댓글들 달아주시면 저희가 찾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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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께 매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열 명을 선별을 해서 계속 매주마다 열 명씩 하트 드리고 이벤트하고 있거든요. 한 달마다 이백만 원씩 계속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시면 못 드립니다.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우.
Shut the fuck up, 쌈뽕이!
쌈뽕와 야오. 지렸다.
아... 와, 이거는 잠깐만.
지렸다.
야, 이거는 여러분들 조금 당황스럽네요. 예, UT 시즌이면 좀 더 무서운 것 같고요.
호나우두.
잠깐만, 이거 목록 좀 볼까? 이거 귀속은 없지 지금. 열다섯 명.
지금 여기도 열다섯 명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여기까지.
어, 테베즈 정도?
테베즈 빼고 카카 넣을까 그러면?
어, 차라리 낫다 이게. 테베즈 빼고 카카다.
그지?
예.
갈게요. 제가 머릿속에 있는 기억력이 맞다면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다 빼고 제가 새로 놓을 건데요.
레반,
내가 기억할게, 상일아.
호나우두,
상일아, 내가 한번 기억해볼게.
호날두, 시운체쿠,
상일아, 나 지금 기억력 테스트 좀 해야 돼서 내가 잠시만.
킬리엔 음바페, 리오넬 메시.
자, 지금부터 우리 조앤머리 가족 UT 십오 인 쌈뽕팩 나 디엠비 오늘 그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가자. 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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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간다.
호날두 간다! 가보자!
브라질, 포르투갈 둘 중 하나.
포르투갈!
리오넬 메시.
아, 이거 원했는데 지금 잠깐만. UT 메시 서버 최초 아니?
사십일 조.
UT 메시 사십일 조 잠깐 서버 최초 아니야?
이적시장 있어요.
있다고요? 아, 진짜네요?
아쉽다. 네 개 써야 되는데.
하지만 능력치로 봤을 때 여러분들, 예, 예. 일단은 골 결정력 백사십, 슛파워 백사십이, 중거리 슛 백사십사.
뭐 이런 끝.
아, 우리 주인님! 메시!
축하드립니다.
아우, 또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주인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예. 이번에 또 네 칸이야? 삼 점 구 칸이야. 저 뒤에 보면 살짝 안 채워져 있어. 삼 점 구구야.
허.
아, 잠시만, 이거.
하, 잠시만.
티에리 앵리.
야, 상일아, 너 강화 잘해?
저는 잘하죠.
강화 잘한다고?
네. 하지만 이건 안 할 거예요.
강화는 잘하는데 이건 안 한다? 그게 뭔, 뭔 병따 같은 소리야, 그게?
아, 평가 같은 게 아니고 소신이죠. 강화는 잘하는데 이거는 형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소심?
네. 누가 등 떠민다 강화하는 거는 소신이 없는 거죠.
소심 아니야?
네?
소심.
소심은 저, 아, 저 못해요. 이게 소신이죠. 저는 잘한다니까요. <laughs> 근데 이걸 안 한다고.
아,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소신 있게 얘기했다 이거지?
에.
알았어, 내가 할게. 그럼 상일아. 잠깐 빠져있어. 오케이.
오케이. 보여주세요.
아, 그래, 여러분들 옆에 있는 잔바리한테 부탁하지 말고 <laughs> 우리 내가 직접 움직이자.
잔발이. 네.
그게 맞다.
그래요?
어, 잔바리한테 굳이 부탁할 이유가 있겠어. 가자. 시원하게 말이야. 제가 모먼트 토레스 은카를 붙였던 방법인데 이거 한번 그대로 한번 컨트롤 C, 컨트롤 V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주인님? 그리고 주인님 마지막 강화를요, Drop the Beat로 한번 가봐도 되겠습니까?
설마. 설마, 설마. 오호.
컨트롤 C, 컨트롤 V.
네, 자신감을 가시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님 고맙습니다.
오. 자, 일단 시바우드 팔복이 되겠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팔복.
그려보겠습니다, 주인님.
팔복.
박수 안 쳐줄 수 있으신가요? 왜냐면 이 강화에 흐름을 깰 수 있어서 박수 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한번 지켜볼게요, 여러분.
어우, 죄송한데 이렇게 왜 이렇게 다 지켜보시는지 모르겠네요, 믹션님은. 예, 바쁘시겠어요? 모든 걸 다 지켜보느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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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 일이 많아서.
관음증이 있으신가? 왜 이렇게 지켜봐?
아,
자, 생까자, 생깔 거 생까고 제대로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시바우드. 어? 보이죠, 솔직히. 이거 마, 이게 붙는다고? 이게 몇 퍼인데? 이거 확률 되게 낮지 않아요?
<laughs> 자, 다시 가자! 처음부터 다시야!
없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step by step 갈게요. 끈질기게 가야 됩니다, 주인님. 이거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내가 뭔가 당하면 안 돼. 끈질기게.
어, 근데
네가 뭔데 자꾸 지켜봐.
어휴. 네.
자, 가보자. 히바우드 들어가자.
팔보.
야, 이게 지금 영 점 팔 퍼센트가 붙었어.
어, 맞아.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가 붙었다는 거는 그만큼 재물로서의 값어치가 있다는 거야.
네.
자, 이놈의 새끼들이가. 그렇지.
팔보.
자, 상일아, 이제 거의 다 왔거든.
네. 슬슬 느낌 오는구나.
이 원복 강화법은 진짜 아는 사람만 알거든. 이 강화법 상당히 어려운 강화야, 상일아.
아, 그쵸. 아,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해도 돼, 씹덕. 알겠지? 이거 왜냐면 우리가 전체
씹덕이요? 갑자기 왜 씹덕이 됐지? 아까는 관음증이라고 하고 갑자기 씹덕이.
가자, 상일아.
아, 오케이!
출발.
갑시다!
가자, 여러분들.
갑자기 그게 뭔데 씹덕이 됐어?
가자.
붙여줘요. 삼 점 구 칸.
주인님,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드랍부터 하는구나. 땡겨주시죠.
갑니다, 주인님!
갑시다! 도망갑니다!
주인님의 계정! 티에리 앙리!
형봉식 개이득이야, 이거 진짜.
모먼트! 프로그램!
아. 아. 가면 안 된다, 진짜, 근데.
주인님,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난 이게 킹 받는 거야. 사과라는데 주먹을 쥐고 있어, 여러분들. 이게 맞아?
와, 필살기까지 다 썼는데.
아, 진짜 아깝다는데. 아.
네, 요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님, 백사십만 원짜리부터 한번 원터치로 쪼개면서.
아, 근데 조만간 팀 갈할 것 같은데 미리 드롭바
오, 예, 이십오 퍼센트짜리 상자. 오케이, 쌈뽕 형님, 잠깐만요.
오파 선수가.
잠깐만요. 우리 주인님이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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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오케이. 그럼 요거 하나 이십오 퍼센트.
네. 좋아.
쌈뽕이 요거 하나 가고요. 자, 우리 주인님, 지금부터 한번 저희가 천천히 빌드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예.
지원님 아까 메시 그분 아니신가?
어, 맞아요. 지원님 나랑 같이 열심히 가시는 분.
저 아니에요.
지원님, 하지만 저는 지원님 말에 동의합니다.
내가 제가 만들었어요.
자, 믹슈가 몰래 지금 무선 마우스로 준 것 같은데, 형님, 저는 형님 말에 동의합니다.
주머니 속에 있어요.
잠깐만, 비피카드 일단 먼저 받아서, 잠깐, 백사십만 원이면 요새 얼마 떠야 돼?
네. 네.
내가 오늘 아까 백만 원으로 구조 먹었는데?
그것도 한 육백 배, 아, 칠백 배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야, 백만 원으로 구조 먹는 게 쉽진 않은 거 맞잖아, 그지, 상일아?
그건 구백 배니까 말이 안 되긴 했지.
잠깐만, A팩이랑 그 다음에 A팩 이 두 가지를 묶어가지고 갈게요.
네.
님들아, 보이스 몇 개인가요?
열 개요?
보이스는 열 개입니다, 형님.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원님, 제가 생각해도 이 느낌은, 잠깐만, 스티브
아.
프라우드, 워드 프라우드.
어? 에이팩에서 이천칠백억 잡, 나쁘지 않은데?
어? 잘 나온 거네.
예, 원래 칠백억짜리인데?
맞네.
이, 어, 오백이요? 프로 형님, 그, 그니까, 아, 빠친코 더 먹을 거예요.
뜬다는 거죠?
예, 보통 그걸 더 먹습니다.
아,
예, 보통 먹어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 에스팩까지 싸가지, 가격이 싸가지 없어. 가보자. 씨디엠에서 유수아 키미히.
유주하죠. 삼천억.
아하, 그렇지. 이러면 여러분 가격이 삼천이백억.
네. 그리고 오.
자, 가봅시다. 일단 이거는 그냥 가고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부터 한번 살짝 가보겠습니다.
발, 돈발 빠른 거 좋아하는구나. 짬뽕?
여기서 UT 칠 카페 주면 안 돼?
짬뽕?
죄송한데요. 안 돼! 안 돼!
어, 금카다.
아이씨.
좋은 거 아니야, 형?
아, 이거 족구려, 상현아.
왜, 왜? 되게 좋아 보이는데?
네가 까볼래? 이거 일 점 사조 나오는데 괜찮아?
일 점 사 나온다고? 아, 이 조는 나올 것 같은데?
어. 이 조 안 나와. 형이 많이 해봐서 널 도와주려고 하는 소린데.
어, 제가 한번 까볼까요? 이 조 나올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상자!
어! 이십오 퍼센트 성공!
주인님, 이렇게 되면은 우리 주인님은 원래 이 조로가 나오는 팩이잖아, 저게 아까 비피가.
거의 이백만 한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 주인님은 여기서 삼 조까지 일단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와. 인정!
이십오 퍼센트 제가 성공했고요.
쌈뽕 한 개.
자, 여기서도 우리 주인이 만약에 쌈투더뽕, 쌈뽕 나오면 일단 한 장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쌈뽕 까봤거든.
자, 우리 주인님, 여기서 만약에 쌈뽕이다!
쌈뽕이다!
어.
사돌 짬뽕이나 먹어라.
근데 여러분들 비피가 낫다니까? 여러분들 진짜 이게 선수팩은 이 조짜리 나와, 얘들아. 근데 비피에서 먼저 첫 번째 오 조 정도 먹고 삼 조. 그 다음에 이게 여기서 여러분들 사 조 정도 먹어서 칠 조 정도 게이지 맞춰놓으면
야.
이게 여러분 더 나아. 이 선수팩 진짜 여러분들 내가 해봐서 알잖아.
야.
야, 이 조짜리 나 아까 봤잖아, 이 조.
조금, 그냥 하나 사 조가 떴으면 괜찮은데, 삼 조는. 아니, 뜨긴 떠요, 여러분들. 사 조 뜨긴 떠요. 안드레 고메스.
너 이거 할 거야? 일 점 사 조 나오는 거?
네.
그냥 형 혼자 육탄 방어할게.
네. 가시죠, 그러면. 비씨 뭔가 케인 하나 뜰 것 같은데. 가자. 이거 진짜 못 뜰 것 같거든. 씨씨.
자, 우리 씨씨에서 프랑스!
프랑스!
아이씨, 이거 막 요리스잖아. 요리스면 상이라 내가 말했잖아. 너는 그냥 형 말 듣는 게 맞다니까.
어이구야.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래, 이거 그냥 일 점 사 조 팩이야.
오우, 근데 이러면 손해본 거야?
이런 아니, 본전이지.
아니, 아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백사십만 원 치고 잘 나온 거지 임마.
아.
이걸 왜 손해야 임마. 잘 떴는데 전체적으로.
오, 점점 힘이 들어가네, 이 형.
혹시 얼마, 에 얼마가 더
자, 혹시 최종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 형님? 예, 우리가 라스트 미션으로 한번 최종 금액을 알긴 해야 돼서 십조 칠백육십칠백.
칠백 배.
그러니까 이거 그냥 딱 평타로 먹을 수 있는 금액이라.
어, 근데 여러분 의외로 빠친코가 이득이 괜찮다.
저 오백만 원 하면 얼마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오백만 원 하면 오십, 오십조.
아이따마 두치와맨유님 별풍선 백오십사 개 짱짱짜장짱.
칠백삼십오.
수고하셨습니다. 본방 자주 올게요.
오십조가 나와요.
어.
아유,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두치와 맨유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